사실 제가 아는 분 중에서 실패를 직장에서 제일 많이 겪으셨던 분이긴 한데, 서브프라임 모기지 위기 때도 그렇고 뭐 벤처기업에서 망하셨던 때도 그렇고 몇 년 동안 열심히 일했던 회사가 폐업을 하게 되셨는데 그 상황들을 개인적으로는 또 어떻게 헤쳐나가셨나요? 별의별 생각들이 다 들었을 것 같은데 사실 월급이 일 년 동안 안 들어온다는 게 그게 말은 이렇게 쉽게 하지만 저로서는 사실 상상할 수도 없고 많은 분들에게 되게 청천벽력 같은 상황들일 텐데.
<laughs> 네. 트레이딩 할 때 모아놓은 걸 다 써서. <laughs> 아, 농담이고.
<laughs>
사실 뭐 그때만 하더라도 집에서 살면서 출퇴근하던 때라 아주 크게 그렇게 임팩트가 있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. 다행히 혼자 만약에 나와서 살았다 그러면은 이제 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, 사실 되게 다양한 형태와 방식의 실패들을 경험했는데 저 스스로도 사실은 성격이 좀 되게 낙관적이긴 해요. 좀 느끼셨을 수도 있지만 제가 만약에 커리어를 A부터 Z까지 세팅해놓고 그때까지 달성해야 되는 milestone들을 너무 촘촘하게 설정해 놓으면서 한번 미끄러지면은 돌이킬 수 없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임했다면은 사실 되게 힘들었겠죠. 근데 저는 초창기부터 다양한 산업과 다양한 유형의 인턴십부터 직장들을 경험하면서 매번 스스로 생각했던 거는 왜 안 좋았는지보다는 이게 왜 도움이 됐는지를 되게 많이 스스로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경험들에 있어서 내가 뭘 배웠고 내가 어떻게 더 성장했는지에 대한 부분에 좀 더 포커스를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고, 먹고 사는데 큰 걱정을 하진 않았던 것 같고, 어떻게든 뭘 해도 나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또 한편의 자신감도 있었던 것 같아요.
실패들을 통해서 확실히 배우고 성장했다는 걸 느끼셔서.
그런 것도 있고, 과거의 직장들을 경험하면서 항상 좋은 평가를 받고 제가 일을 그래도 잘하는 편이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어디 가도 나는 뭐 웬만큼 잘할 수 있겠지라는 또 한편의 자신감도 있었던 것 같아요. 대학생 할 때 공부를 좀 더 그렇게 했으면 모르겠는데 일을 하는 것 자체를 좀 즐기는 편이었던 것 같고, 직장 가서 새로운 사람 만나고 프로젝트하고 돈을 벌어오고 이런 행위 자체의 전반적인 것들이 힘듦보다는 좀 즐거움으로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서 그런 과정 하나하나도 남들이 봤을 때는 되게 고통스럽고 괴로운 과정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정작 그 시기에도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처음 들었을 때는 실패를 하다 보면 저는 자기 의심도 좀 많이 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안정적인 직장을 찾아갈 거란 생각을 했었는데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 과정에서 성장했다는 것도 많이 느끼게 됐고 개인적인 성장에 좀 더 집중을 하다 보니까 좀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창업을 할 수 있는 용기로 또 이어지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드네요.
그리고 그냥 마음 한켠에는 또 항상 언젠간 내 사업을 하고 싶고 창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었어요, 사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도움이 되겠지라고 그냥 막연하게 그런 생각도 있었던 것 같고, 실제로 많이 도움이 됐고, 지금 만약에 그런 경험이 없었다면은 훨씬 더 또 고전하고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한편 들긴 합니다.
음. 사실 이 행동에 관해서 이렇게 실행을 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에 대한 공통점을 제가 좀 찾고 있는데, 제가 느꼈던 것 중에 하나는 실행을 했을 때의 성공과 실패가 있잖아요. 항상 성공할 수 있는 것만 아니잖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분들이 당당하게 실행을 해봐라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이유는 결과가 어떻게 됐든 간에 내 자신이 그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에 있어서 그렇게 가능한 것 같아요. 무슨 말이냐면 보통 그런 분들은 항상 개인적인 성장이라든지 아니면 개인적인 노력을 결과가 잘 안 돼도 만족할 수 있을 법한 수준으로 해놓기 때문에 실행을 좀 더 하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어떤 결정을 할 때 그 결정에 대한 자신감은 이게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보다 실패에 대해서 얼마나 묻어날 수 있는지랑 더 관련이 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런 관점에서 실패가 정말 상관이 없으려면 정말 이거에 내가 후회가 없을 정도의 노력을 해야 하고, 또 그렇게 했으면 보통 개인적인 성장이 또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실패에 대한 신경을 좀 덜 쓸 수 있지 않을까.
뭐 너무 공감되는 말인 것 같아요. 내가 실패에 대해서 수용할 수 없는 사람이고 후회가 남는 결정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으면 정말 많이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. 난 정말 내 best effort로 후회 없이 난 이걸 해봤다. 잘 될 수도 있지만 잘 되지 않더라도 스스로에게 부끄럼 없이 뿌듯하게 그냥 walk away 할 수 있겠다라는 그 정도의 마음가짐을 가지고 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그래서 말씀하신 것 중에 뒷파트를 좀 넣어보면 좋지 않을까. 일단 실행은 해라. 실행을 할 때 내가 넣은 이 시간에 대한 후회가 없을 정도의 노력을 해라. 그리고 나의 성장에 집중을 해봐라. 약간 이런 식으로 또 세컨 파트를 추가를 해보면 어떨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.
네, 뭐 너무 좋습니다. 실패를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저는 그 모든 경험에서 가져가는 게 되게 많았어요.
<laughs>
첫 번째 트레이딩 시도에 어떻게 보면 실패죠. 그거를 완주하지 못하고 중간에 이제 정리를 한 경험 속에서도 커리어와 직장에 대한 가치관을 shaping하는 데 많은 영향을 줬고요. 두 번째 첫 병특 회사 들어간 지 일 년 만에 망한 곳에서도 정말 열심히 했거든요. 거기서 지금 같이 일하고 있는 수많은 동료와 투자자들을 얻을 수 있는 경험이었고, 세 번째 실패도 마찬가지로 테크 기반의 스타트업에서 성공과 실패를 다 경험하면서 되게 많은 것들을 개인적으로 느끼고 배웠던 것 같아요.
네, 대표님 얘기 들으면서 그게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.
음.
이게 모든 과정에서 배울 수 있는 게 너무 많이 있고, 그게 정말 자기 위로하는 게 아니라 진짜 배웠다는 느낌이 들려면 또 그만큼의 노력이 들어가야 한다.